보자, 뚠뚠이 뭐, 어? 뚠뚠이 어디 갔어? 얘들아, 뚠뚠이 어디 갔니? 어? 뚠뚠이 없는데? 뭐야? 아, 뚠뚠이를 위해 준비했는데 뚠뚠이가 없네? 블랙아. 아, 있네. 야, 뚠뚠아. 뚠뚠이랑 친해지기 프로젝트. 우리 무서운 뚠뚠아, 니는 맨손으로 줄 수 없으니까. 아, 얘들아, 니네도 줄 건데 우선 뚠뚠이 먼저 줘보자. 우리 까망이, 아니, 얘들아 비켜봐. 자, 우리 뚠뚠이를 한번 줘보도록 하자. 얘들아, 이모가 손 줘, 뚠뚠이. <laughs> 비켜봐. 비켜봐, 이미식이. 비켜봐. 비켜봐. 아, 비켜봐, 임식이. 아니, 아니. 뚠뚠이 한번 줘보자. 뚠뚠이. 오! 엉덩이를. 아유, 임식이. 아, 너 먼저 먹어, 그럼. 내가 뚠뚠이 주려고 이 중무장을 했는데. 잠깐만 있어봐. 얘들아. 아, 이것들이, 이게 연탄이들은 이게. 알았어, 니들은 손 빼고 줄게. 니들은. 빼, 아, 아, 놔라, 놔라, 놔, 놔. 베리야, 놔야지 주지. 난리 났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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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얘들아, 베리야. 야, 뚠뚠이 주러 나왔는데. 니들이 또 그래, 졸삭대며. 요렇게 고개가 불편하잖아, 아가. 베리 기다려. 기다려, 아가. 응? 먹을 때 건드리면 난폭해져, 우리 블랙씨는. 야, 이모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난다. 니들 얼른 먹고 이모 밥 먹으러 가겠다. 여기 묻은 거 먼저. 응. 잠깐만, 짜줄게, 짜줄게. 베리야, 너 그러다 형한테 또 혼나.
아이, 진짜. 우리 이모 손에 묻었네. 자, 잘 짜줄게, 잘 짜줄게. 베리 손버릇 고약하네. 이리리리. 어째 이렇게 <laughs> 지저분하게 아, 더러워. 이모, 아니, 물지 말고 빨아. 옳지, 옳지. 여기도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옳지, 옳지. 베리야, 너 응, 줄게. 차례차례 줄게. 이거 뚠뚠이 주러 왔는데. 아, 니들 때문에 정말 정신없어.